아, 꺼져 꺼져 아나 꺼져. 아, 야, 야, 야! 아! 아!
Easy come, easy go.
투명 메르시 가야지. 야, 나중에 이거 이걸로 시참해도 되겠다. 그치? 아나로 해 이거? 투명 메르시가 이거 맞아? 메르시가 없는데? 뭐해? 뭐야 이거? 뭔데? 아니 이거 뭐냐고. 아, 나 숨는 시간 잠들어? 오, 상대 다 메르시네. 어, 이거 개꿀잼. 나, 나, 나 술래할래. 주타 계속 뿌려? 어, 그러네. 아, 금방 찾겠는데 이거? 이거 너무 사기인데? 여기지, 이씨. 여기야, 이씨. 아니, 어, 야, 몇 명 찾았어? 마지막 한 명? 왜, 야, 애들 잘 찾는다. 어,
영웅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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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그 무엇도 잘 막을 순 없죠.
이씨. 아, 죽여, 죽여! 새끼야, 랭커야, 랭커.
움직이지 마세요.
다 맞춘단 말이야, 이런 거. 아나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나 메르시 하고 싶어. 아, 나 숨, 숨고 싶어, 숨고 싶어. 내가 볼 때, 여기다, 이씨. 여기도 아니야? 야, 찾아! 이 새끼 찾았구연. 뻔해, 뻔해. 야, 네 명이 살아있어? 와, 얘네 뭐 어디 숨은 거요? <laughs> 얘 어디 있는 거야, 씨. 일단 여기, 여기 다 클리어고. 내가 볼 때 이 방, 이 방 쪽에 있어. 이 새끼, 이 새끼, 여기 있어, 여기. 에라이, 씨. 어, 여기 없누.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저기 있네?
점수 일 대 일.
메르시 그 투명인 채로 운, 움직일 수 없죠. 와, 얘네들 꼭꼭 숨었네 그냥. 씨. 어? 졌어? 어, 찾았다 찾았다. 아, 아 근데 워크샵 워크샵 <laughs> 랭게마다 이거 하니까 좀 재밌네. 아, 나 메르시 하고 싶어. 감도 올릴게. 뒤졌어 너. 안 나와? 안 나와? 이 새끼 여기 있어. 야! 찾았다! 씨! 뻔해 뻔해. 한번 싹 쓸어주고 싹 쓸어주고. 개 쫄린다 지금. 하나하나 다 쓴다 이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일어나세요.
어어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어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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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여기 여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갔는데? 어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딜 도망가 이씨. 여기 있는데 분명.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뭐야? 야, 그래도 나 선방했어.
바로 이거죠.
나 메르시 할래. 아이고, 아, 어, 어, 메르시다. 오, 아! 숨어, 숨어, 숨어.
영웅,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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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어디 숨어야 돼? 여기 숨을까? 어디 숨을까? 아, 시간 초과, 시간. 아, 뭐야! 아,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좆됐다. 오! 아!
정의가 빗발친다.
아! 아! 아, 아, 존나 무서워, 씨. 진짜 꼭 살아남아 볼게. 아무도 모르는 위치.
영웅, 영웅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저 그거 못 가나 저게? 좀 가고 싶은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디 숨어? 여기 숨어야겠다. 아무도 몰라. 어! 아, 아무도 몰라. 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야, 우리 다 죽었어? 아, 이거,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진짜 아무도 몰라. 아, 꺼져, 꺼져, 아나 꺼져. 아, 야, 야, 야! 아! 아! 야, 여기 있으면은
죽지 않아요.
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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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죽지 않아요.
여기다! 여기야. 어? 어? 야, 야, 야! 야, 이거 왜 움직여? 아, 좆됐다. 어! 어! 아, 제발. 아, 나 저기 진짜 아무도 못 찾는데. 좀 이따 경쟁해야 돼서. 오, 오, 오. 꺼져, 꺼져. 꺼져, 이씨. 아, 이 새끼 아나 내가 볼 때 방풀이야. 아까부터 서성이거든? 이 새끼 아까부터 서성여. 이 새끼 나 아는 것 같아. 아! 어, 하지 말라 했어. 갔다, 갔다. 갔다, 씨. 오, 오, 오. 와! 씨발! 아, 뭐해! 아, 이 새끼 방풀, 아, 씨. 아, 방풀 하지 말라고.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아, 여기 너무 뻔해. 여기 너무 뻔해. 어, 여기, 여기 괜찮은데? 아, 씨발, 좆됐다. 어, 씨발, 어떡하지? 어. 나 봤나? 어, 못 봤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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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방풀하지 말라 했다. 아, 하지마! 하지 말라 했다. 진짜로. 아, 씨! 아, 뭐야! 아, 하지마! 아, 방풀 존나 해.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껍던침 따라가 볼까?
죽지 않아요.
<coughs> 아, 한번 여기 있어볼까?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볼게. 아, 씨야! 야, 이거 제, 제, 저절로 점프돼. 아, 좆됐어, 또. 아, 좆됐어, 씨. 아이씨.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있어야지. 아무도 모른다, 이거. 이겼다. 아, 여기 안 와. 이미 훑어봤거든, 여긴. 봐봐, 딴 애 반대 훑고 있다니까. 아무도 모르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겨버렸죠? 아, 음. <coughs> 아이색 찾는 거 못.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개불쌍하네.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